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칠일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열린 제일 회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는 단순한 시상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설이 새롭게 쓰여지는 순간이었고 그 중심에는 트로트 여제 송가인이 있었습니다. 이날 그녀는 Best Adult Contemporary 상을 수상하며 다시 한번 자신의 이름을 음악계에 깊이 새겼습니다. 그녀의 등장 순간부터 시상식장은 마치 전율로 가득 찬 거대한 무대가 되었습니다. 송가인의 이름이 발표되던 순간 그곳에 있던 모든 이들이 숨을 죽이며 그녀의 이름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녀의 이름이 호명되자 시상식장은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뒤덮였습니다. 그녀의 걸음걸이는 우아함 그 자체였으며 마이크 앞에 선 그녀는 한치의 흔들림도 없는 목소리로 소감을 전했습니다. 케이팝 아티스트들과 함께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앞으로도 케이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는 가수가 되겠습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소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걸어갈 여정을 함축한 선언이었습니다. 송가인의 등장은 그야말로 독보적이었습니다. 레드카펫을 밟는 순간부터 그녀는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클래식한 드레스에 빛나는 미소로 무장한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초월한 예술 작품처럼 보였습니다. 모든 카메라가 그녀를 향해 셔터를 눌렀고 그녀의 이름이 연호되었습니다. 그녀의 품격과 카리스마는 한순간도 흔들림이 없었고 이는 그녀가 왜 트로트 여제라는 칭호를 받는지 다시 한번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송가인의 수상 후 이어진 무대는 그야말로 레전드였습니다. 그녀는 엄마 아리랑을 선곡하며 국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어버렸습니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를 넘어 현장 전체를 감쌌습니다. 깊은 감성과 혼이 담긴 그녀의 노래는 듣는 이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새로운 세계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고조되는 클라이맥스에서 터져나온 그녀의 고음은 관객들의 심장을 두드렸고 전율 그 자체를 선사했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에도 관객들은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며 그녀의 무대에 대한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시상식 이후 이어진 인터뷰에서 송가인은 곧 다가올 새 앨범 발매 소식을 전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 새로운 음악과 무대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예고가 아니라 그녀의 음악에 대한 끝없는 도전과 열정을 보여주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녀는 케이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겠다는 목표를 다시 한번 명확히 하며 팬들과 음악계 모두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송가인의 무대와 수상 소식은 국내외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국내 팬들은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은 대한민국 전통음악과 현대 트로트를 완벽히 융합한 예술의 정수라며 그녀의 음악적 깊이를 극찬했습니다.
또한 송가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가슴 깊이 울립니다. 그녀의 고음은 하늘을 뚫고 올라가는 것 같았고 애절한 창법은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라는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국제 팬들 역시 송가인의 무대에 열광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퍼진 엄마 아리랑 무대 영상은 수많은 외국 팬들에게 감탄과 찬사를 받았습니다. 한 미국 팬은 송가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전율이 흘렀다. 그녀의 고음과 창법은 내가 지금껏 들어본 어떤 음악보다도 아름다웠다고 극찬했습니다. 일본 팬들은 송가인은 국악과 트로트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경지를 보여준다며 그녀의 독창성을 찬양했습니다. 유럽 팬들도 송가인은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그녀의 음악은 언어와 문화를 초월한 감동을 준다며 그녀의 국제적 영향력을 강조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넘어 대한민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번 케이지엠에이 시상식은 그녀의 음악적 깊이와 열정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으며 그녀의 존재는 대한민국의 자랑이자 트로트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팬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송가인은 우리의 자랑이며 그녀의 음악은 우리의 영혼을 울린다. 그녀와 함께하는 여정이 계속되길 바란다. 이천이십사 년 케이지엠에이에서 보여준 송가인의 무대와 수상은 그녀가 왜 트로트 여제인지 그리고 왜 그녀가 음악계에서 독보적인 존재인지를 여실히 증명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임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송가인의 끝없는 도전과 열정, 그리고 그녀가 펼칠 새로운 미래를 응원합니다. 또한 송가인의 이천이십사 케이지엠에이 수상과 무대에 대한 국제음악 전문가들의 반응은 놀라움과 감탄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녀의 음악적 깊이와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은 단순히 케이 트로트의 범주를 넘어 세계 음악 무대에서의 가능성을 재조명했다. 독일의 유명 음악 평론가 한스 슈미트는 송가인의 무대를 두고 한국의 전통음악과 현대 트로트의 경계를 완벽히 허문 아티스트라며 극찬했다. 그는 송가인의 음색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다. 그녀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단순한 음악적 경험을 넘어선 감정의 폭풍에 휩싸이게 된다며 그녀의 음악이 지닌 독창성과 감동을 높이 평가했다. 미국의 저명한 음악 매체 빌보드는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 무대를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라이브 퍼포먼스 중 하나로 선정하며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예술 그 자체였다. 깊은 감성과 강렬한 에너지가 한데 어우러져 관객들을 압도했다고 보도했다.
이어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세계 음악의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는 선구자라고 덧붙였다. 일본의 유명 음악 평론가 타케시 오카모토는 송가인의 음악이 국악과 트로트를 절묘하게 결합하여 새로운 장르를 창조했다고 평가했다. 그는 엄마 아리랑 무대에서 보여준 그녀의 창법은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는 다리와 같다. 일본의 엔카 팬들조차 송가인의 음악에 깊이 매료되었다고 전하며 그녀가 아시아 전역에서 트로트의 가능성을 새롭게 열고 있다고 강조했다. 한편 프랑스의 음악 전문 매체 르몽드 뮤지크는 송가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 편의 시와 같다. 그녀의 고음은 청중의 심장을 울리고 그녀의 감성은 영혼을 어루만진다며 그녀의 공연이 지닌 예술적 가치를 극찬했다. 이 매체는 특히 그녀의 무대 연출과 감정 표현력이 세계적 수준이라고 평가하며 그녀를 아시아의 목소리로 지칭했다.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적 감동을 넘어 국제적 팬들에게 문화적 자부심과 새로운 경험을 선사했다. 영국의 가디언은 그녀의 엄마 아리랑 무대를 현대적 해석과 전통의 아름다움이 완벽히 결합된 작품으로 칭송하며 그녀의 노래가 가진 국제적 호소력에 주목했다. 송가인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 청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수 있는 드문 아티스트라는 평가를 남겼다. 또한 캐나다의 음악학자인 데이비드 밀러는 송가인의 음악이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문화적 다양성의 중요성을 알리는 교과서 같은 존재라고 분석했다. 그는 송가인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희귀한 예술가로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깊은 메시지를 전달한다며 그녀의 음악적 가치를 높이 평가했다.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송가인의 다음 무대와 앨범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녀가 발표할 새로운 음악이 어떤 혁신적 요소를 담고 있을지에 대해 전 세계 팬들과 음악계가 주목하고 있다. 특히 송가인이 케이지엠에이에서 밝힌 케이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겠다는 포부는 국제음악 시장에서 케이 트로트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 스페인의 유명 음악 작곡가 마리아 로페즈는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문화의 대사 역할을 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한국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는 강력한 도구라고 평가하며 그녀가 세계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고 덧붙였다. 이처럼 송가인은 자신의 음악적 깊이와 독창성, 그리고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를 통해 전 세계 전문가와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녀가 앞으로도 트로트 여제로서의 위상을 이어가며 케이 트로트와 국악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기를 기대한다.